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로리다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네, 또 오랜만에 왔습니다, 플로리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떠세요? 좀 요새 플로리다 부동산.
플로리다는 뭐 비싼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듣기로는 뭐 LA나 다른 쪽은 조금 많이 빠져나가신다는 말씀 드렸는데 그런 분들이 오히려 플로리다도 많이 오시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도 변함없이 55세 플러스 이상 active 커뮤니티라고.
네. 네네. 저희 저번에 라군 커뮤니티 한번 왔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한 문의가 많으시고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셔서 그쪽에 있는 55세 커뮤니티를 오늘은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집 먼저 좀 보고,
네. 여기는 이제 두 채가 같이 붙어 있는 빌라예요.
네,
그러니까 단독 주택인데 옆에 집하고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townhome하고는 조금 다른데 2 bedroom, 2 bed 그리고 one car garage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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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지금 여기가 거실이고 바로 보시면은 밖에 나가는 patio가 있어요.
네. 페리에서 밖으로 나갈 수도 있네요.
네, 밖으로 나가실 수 있죠, 당연히.
네. 이 집은 방이 몇 개예요, 그러면?
이 집은 방이 두 개입니다.
방이 두 개. 아,
그래서 바로 옆에 보시는 게 master bedroom이에요.
네,
한번 들어와 보세요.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바깥 보이는 창이 있고요.
네,
저기 master bedroom 사이즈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보통 은퇴하시면은 downsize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정도면 안방으로 쓰기에는 충분한 사이즈신 것 같고요.
네.
또 안쪽에 한번 화장실 보실까요? 보시면은 이 화장실 문 따로 이렇게 하시게 돼 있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
그리고 나오시면은 linen closet이 있고 바로 옆에 집이 작은 거에 비해서 closet이 굉장히 크죠.
예. 집 별로 안 작아 보이는데. <laughs>
<laughs> 그러면은 반대쪽 방도 한번 가서 보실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보시면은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kitchen이 있고요.
참 구조가 특이하다.
구조가 특이하세요?
예, 조지아에서는 볼 수 없는데.
아, 그러세요?
어떻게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kitchen이 있을 수가 있지.
보통은 어떻게 돼 있으세요?
현관 들어오면 그냥 우리는 쭉 통로를 따라서 이제 거실이 보이고, 그 다음에 숨어 있죠.
아, 숨어 있다고요?
숨어 있다고 해요.
여기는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오자마자 탁 트이면서 다 보이는 플랜이 많으세요.
음, 예,
그게 좀 더워서 그럴까요? 좀 시원해 보인다 할까? 요즘은 대부분 그렇게 오픈 컨셉으로 많이 지으세요.
예,
네. 또 보시면은 kitchen 이렇게 크게 돼 있는 싱크 많이들 좋아하시거든요. 반 나누는 것보다.
예, 예,
그리고 granite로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appliance 다 포함이 됩니다.
예.
또 여기 보시면은 팬트리.
음,
아까 집도 작지 않다고 하셨는데 팬트리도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팬트리도 사이즈.
그리고 바로 kitchen 옆에 보시면은 동선도 편하게 laundry room이 있어요.
어, 여기 집들은 뭐 벽 이렇게 모서리가 다 동글동글해요. 이것도 옵션인가요? 이런 것들.
이런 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아,
그쪽은 모나게 돼 있나요?
<laughs> 아 이것도 옵션으로 돼요. 옵션이에요.
아, 그러세요?
이것도. 예,
그러니까 조금 지역마다 다른 것 같은데 여기는 이런 거는 따로 그렇게 하진 않으시고요.
예, 예.
여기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basic으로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또 들어오셔서 이쪽에 이제 flex 아니면 오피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건 방은 아니지만 사이즈는 괜찮아요.
네,
그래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 저희 다른 쪽 방 한번 가서 보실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방이랑 연결되지 않았지만 여기 화장실 있으시니까 게스트나 다른 분 오시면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이쪽 방도 한번 보세요.
아까 현관에서 들어와서 바로 오픈되는 게 조금 신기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사실 저희가 여기 산다고 보면 대부분 차고에서 들어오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garage인데 이쪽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오픈된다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통로로 이용해서 들어오시고, 그리고 이렇게 통로로 들어오시면 living area와 kitchen이 있는 시스템입니다.
음. 아. 네, 집 잘 봤습니다. 네, 가격은 한 얼마 정도요?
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제가 55세 커뮤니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2 bedroom, 2 bath이고 1 car garage.
네. 네.
사이즈는 약간 넘는 1600 square feet입니다.
네.
아기자기하게 귀엽죠?
네, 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는 아마 충분하실 거예요.
맞아요. 예.
가격은 34만 불부터 시작이 돼요.
와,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그러면 오늘 계약하시는데 55세가 안타깝네요.
나이가 아직 안 됐지. <laughs> 예.
한 채 팔 수 있었는데.
형 가까워지는 나이.
<laughs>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전번에 보셨던 그 라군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라군이랑 이 전체 커뮤니티에 있는 모든 걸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55세 커뮤니티에만 따로 또 Clubhouse, 풀, 그리고 그 멤버들만 사용하실 수 있는 식당 모든 것들이 따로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조용하게 그런 분들끼리 어울리고 싶으시면 그쪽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또 뭐 누가 게스트가 오거나 좀 크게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그 라군 쪽으로 가시면 되세요.
그럼 한 달 유지비 정도는 약간 좀 비싸겠네요. 네.
한 달 유지비는 그런 master HOA가 그 라군 이용료 모든 걸 다 포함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55세 커뮤니티 이용하는 걸 다 포함해서 400불입니다.
400불.
잔디 그리고 뭐 외관 페인트, 나중에 뭐 지붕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런 것까지 다 resolve 된 게 400불이에요.
아, 와.
괜찮죠?
저희 동네는 진짜, 와.
네.
Active adult community도 막 60만 불, 70만 불.
빨리 나이가 드셔야 되겠어요.
예, 여기 하나 해야겠다, 진짜. 오늘 잘 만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한 10년 후에 계약하시는 걸로.
예, 그때까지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55세 빌라나 single family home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